아니 형 잠깐만. 이걸 왜 가져가요 형?
어? 아니. 야, 일단은 저기 쇼핑이나 가자. 우린 살 것도 없는데.
그게
어.
쇼핑 가시네.
아,
행복한 쇼핑 되십시오. 행쇼.
가방 좋다 이거.
이거 형 진짜 그 배낭여행 쪽에서는 알아준 건가 봐.
야, 인생 모양인데 그래. 어, 그래. 야, 거기에다가 야, 커피 한번 흔들자.
떠나간 것도 잊혀지나요?
아니야, 별거 안 샀어.
어?
그게 다야?
그럼.
저기 레드팀에 블루투스 빼주세요. 레드팀에 블루투스 빼서 저희 팀 주세요.
야, 일단은 저기 쇼핑이나 가자. 우린 살 것도 없는데.
그러게.
어.
아유.
현재 비스토어의 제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에?
비스토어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으로 현재 비스토어의 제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승리팀은 필요한 물품을 옆 팀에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블루투스 빼주세요. 레드팀에 블루투스 빼서 저희 팀 주세요.
이거 얼마야?
이거?
아니 50, 43, 43만 5천.
30, 40만 원.
야, 이거 아니 다 돼 있는 거야?
아니 왜 형? 아 이거 왜 가져가요? 아니 형 잠깐만. 이걸 왜 가져가요 형?
어? 아니, 우리 저기 100이잖아.
네.
100인데 저 확보가 되면 옆에 방 거를 또 올 수가 있어.
네. 아니 가져가고 싶지 않으면 안 가져가도 되죠. 아니 그냥 형 동생 거 이렇게 가져가도 되겠어요?
다시 가져오면 되니까.
아니 아직 뭐 넉넉한.
아, 가져온다고?
아니 가져가세요 그러면.
다시 찾으러 갈게요.